집에서 쉬려고 하다가 갑자기 애들한테 전화가 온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아, 그래. 오랜만에 이렇게 풀어헤치기로 했는데 아, 진짜 오랜만에 술이나 한잔 할까. <laughs> 진짜 오랜만에 그래서 술 한잔 하러 가기로 했어요. <laughs> 그래서 급하게 지금 발음이 안 좋은 게 오야들 입을 발라놓은 상태라서 말을 빠끔빠끔 할 수가 없어. 그래서 급하게 빨리 화장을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카메라를 켰어요. 나는 항상 팩을 해줘, 팩. 다이소에서 파는 바세린 팩인데 되게 좋아요. 이거를 화장하기 전에 나는 피부가 건조해가지고 유분감 있는 피부 표현을 위해서 한 십 분 정도 급하게 하지 마. 급할수록 망하는 거야. 알지? 급하게 하면 안 돼. 차분하게. 아니 근데 오히려 또 차분하게 하면 또 안 되더라. 급하게 하면 또 안 되고. 아, 나갈 때는 항상 화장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오랜만에 나가서 널 생각하니까 설렌다. 맨날 집구석에만 있다가 다이어트 때문에 술도 못 먹다가 오랜만에 술 먹고 놀 생각하니까. 난 다이어트 할 때 술집에 가도 술을 안 먹었거든. 술 냄새만 맡고 그랬는데 벌써부터 얼굴살이 팅팅 부은 것 같지만 괜찮아. 난 행복한 돼지니까. 오늘 내가 원래 쓰는 씨씨크림이 있는데 조금 도전을 해보려고. 웨이크메이크의 워터글로우 코팅광인데 이게 괜찮을까 싶어가지고 샀는데 과연 나한테 잘 맞을지. 그리고 또 새로운 시도. 미스트를 듬뿍 뿌려가지고 베이스랑 같이 밀리더라도 계속 쌓다 보면 굉장히 글로시한 표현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글로시의 글로시. 달바 화이트 트러플 스프링 인텐시브 세럼. 그리고 마워의 붓기 빼는 귀. 별 지랄을 다 한다 아주 그냥. 귀를 조여주고 미리 화장할 거를 세팅을 해놔야 돼. 정신 사납지 않게. 느낌이 좋아요. 오, 밀착력 봐. 어, 뒤집어져. 척척 밀착된다. 브러쉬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어머, 밀착력 봐. 어떡해. 이대로만 무너지지만 않으면 딱인데. 피부 표현 역대급이다.
음, 뭘, 딱 떼고 완벽해. 아, 아이라이너까지 완벽. 내추럴하게 마치 내 눈에서 아이라이너가 원래 있었어요 하는 느낌으로. 아니 근데 카메라에서는 왜 이렇게 씨발로 나오니? <laughs> 왜 이렇게 일진 화장처럼 나오니? 살이 조금만 쪄도 턱부터 찌거든. 너무 스트레스야. 아니 씨발 왜 나는 살이 조금만 찌면 얼굴이랑 배부터 찌고 아무리 빼도 이건 빠지지가 않냐고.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건데 투풀코스쿨 거 쓰다가 이거 한번 썼는데 나쁘진 않은 거 같아요. 근데 본드칠이 허드레라 가끔 이렇게 떨어진다. 근데 나 몰랐는데 남자들이 속눈썹이 긴 여자를 별로 안 좋아한대요. 벌레 다리 같다 그래야 되나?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속눈썹이 있으면 얼마나 이쁘고 풍성하고 보기 좋아 보이는데 왜 이거를 싫어할까? 아, 오늘 쭉쭉 빼왔어요, 아가씨. 라라? 어, 벌써부터 좋아. 피가 거꾸로 쏘는 느낌. 여기 원래 안에도 테이블 있는데 우리가 사람 수가 다섯이어가지고 다 합류했거든. 그래가지고 지금 이 안쪽에 있는 테이블로 왔어.
맞아요.
잠깐 소맥 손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은 소맥잔 두 개랑요. 소주잔은 네 개 주세요.
글라스 두 개, 소주잔 네 개 맞으세요?
어, 아니, 글라스 두 개, 소주잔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개요.
맞나? 응, 글라스 두 개, 소주잔 네 개. 다섯 개 준비해드릴까요?
네.
안 먹는데.
맞아요.
사달라는 거네.
네. 왜냐면은 소맥 따를 때는 소주잔이 있어야 돼. 그래야 비율을 맞출 수가 있어.
알았어.
그렇게 안 맞추나요? 감을 맞추세요?
아니 여기
술 잘 드시나 보다. 아.
사진 좀 보내주세요.
와, 너무 잘 나온다. 이렇게 해서 얼마라고?
삼만 원.
아, 진짜?
저 몰라요, 가격.
아, 나 깜짝이야. 진짜 삼만 원. 마, 나 순간 놀랬네. 이게 삼만 원.
맨날 오지, 삼만 원이면.
아,
왜 그래?
진짜 삼만 원.
깜짝이야.
다들 중코갈 정신은 없지?
아니, 씨발. 여기에서 그럴 거면 이태원을 왜 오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 사려?
아니 맥주가 나오다니까? 이만큼 남았어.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술을 남겨? 난 술 남기는 거 처음 봐.
왜 형한테 말을 놓을 순 없어.
이런, 이가인. 아니다. 이가인으로 쓰고 있는데, 어, 이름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름 바꾸라 바꾸라 하는데 여러 가지 고민 중이기는 한데, 그냥
재미?
엽 어때, 엽?
이윤이, 이윤이 제일 이쁜 것 같아서
이엽. 이엽 괜찮지 않냐? 왜? 이엽.
그냥 윤이, 윤이 누나라고 불러. 와, 사시미 나오자마자 씨발 애를 다 거들낸다.
그냥?
근데 사시미가 고팠나봐. 얘 한 젓가락씩 하니까 다 끝났다 얘.
메뉴판 좀 주세요. 메뉴판, 메뉴판.
자, 나베 알려드릴게요.
고추나베.
나베, 차돌탕탄 나베, 그리고 명란 계란탕 면 포함이고요. 홍게 해물라면, 가리비 술찜, 우동 오뎅탕 면 포함이시고요.
통해난 나도 주세요.
네, 이렇게입니다.
홍게 해물라면.
홍해라.
나도 나도.
나도.
아까 안 그래도 가라아게가 제일 잘 나가신다고.
난 락교가 제일 맛있어.
빨아제끼겠니?
빨아제. 뭘 그렇게 빨아제껴요?
술을 빨아제끼야지.
아까도 그랬어. 영포할 때부터 아, 뭐 씨.
이게 뭐야?
이거 라이스, 라이스 페이퍼에 치킨.
가라아게야? 아, 그러네.
한 병밖에 없네.
라이스 페이퍼는 너무 너무 이쁘다. 어머, 잘 나온다 얘 비주얼.
맞아.
약간 숙성회가 회만 살짝 그냥 하고 숙성이 잘 안 됐어.
수성이는 얼음이 안 좋아.
진짜 회 진심이구나.
너무 부러져 이거.
맞아, 나도 그 생각.
맛있다? 먹을만해?
음,
알려주지.
음, 그냥 라이스 페이퍼. 근데 이게 왜 인기 있는지 알겠어. 요즘에는 비주얼 많이 따지잖아.
맞아.
으아.
아, 맛있겠다.
어머, 이게 홍게라면이 왜 이렇게 크게 나와?
아, 국물 좀 떠먹어볼래.
아, 어머, 너무 장난 아니다.
영덕산 홍게인데?
이거
아.
나 보면 알거든.
알아?
오, 개 맛있어.
아니, 영덕은 좀 큰가 봐.
러시아산은 아닐 거 아니야.
아, 국물 먹어봐, 다들.
아, 어머머머머.
진짜 안성들었어. 자,
일단 먹을 수 있겠니 너네들?
따라올 수 있겠니?
이거 맞아?
섞어 먹어야지. 우리도 먹어야지.
그래요. 알아서 하세요.
어, 우리래. 어. 아, 너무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짠.
에브리바디.
이거, 이거 세다고?
아. 아하. 아.